안녕하세요, 하전입니다. 제가 오늘은 몰드 떴잖아요. 근데 지난번에 레진으로 한다고 했는데 클레이로 했잖아요. 그래서 레진으로 해봤어요, 한번. 근데 네, 방금 지금 막 이쑤시개를 막 계속 이쑤시개 부러지니까 세공봉이 갑자기 사라진 거예요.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갑자기 세공봉을 찾았어요. 네, 방금 열었고 일단 먼저 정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물티슈로 이런 칸부터 닦아줍니다. 그리고 이 레진 뒤에 보면 이거 목공풀 바른 거. 근데 엄청 딱딱해요. 엄청 딱딱해요. 뭐 젤, 사탕, 네, 사탕 같아요. 진짜 사탕. 네, 근데 이게 몰드가 떠진 거는 잘 모르겠어요. 네, 왠지 몰드 실패할 수도 있겠어요. 야, 하루, 근데 엄청 매끈매끈해. 근데 봐봐요. 엄청 매끈매끈해. 제가 제 아는 언니한테도 추천을 할게요. 앞은 조금 그렇다 치고 매끈매끈하고 뒤에도 매끈매끈. 뒤에가 훨씬 더 매끈해. 그리고 그런 거 아까 삐져나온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는 제거. 네, 그리고 지난번에 몰드 퍼티로도 한번 떠봤어요. 떠일 거예요, 아마도. 네, 그건 다음에 영상 올릴게요. 이거 아직 몰드 퍼티도 안 말라가지고.
되게 신기한 게 진짜 진짜 매끈매끈하다니까요. 추천은 뭐 빼보고 추천드릴게요. 어떻게 빼지? 어떻게 빼 이거? 완전 달라붙은 거 같아. 근데 몰드 말고 내가 사탕으로 써도 될 것 같아. 이거 어떻게 빼? 하나도 모르겠어. 이거 그러면 되게 많이 풀리는 것 같아요. 제가 새벽에도 계속 이거 만지고 있었거든요. 어머나, 사탕을 깼어. 이게 조금 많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편집을 하면 여러분한테 못 보여줄 수도 있으니까 뺀 걸 기념으로처럼 보여줘야 되잖아요. 손도 부러질 것 같다. 네, 이거는 제가 뺄 수 있는 대로 다른 몰드 파티 이런 거는 굳이 이래도 안 되나. 우와! 보다가 구부러져요. 신기해. 봐봐, 이렇게 나왔어요. 지금 뺄 수 있겠다.
이렇게 봐봐요. 나와요, 이게. 이게 안 나올 줄 알았는데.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. 근데 이게 진짜 추천드려요. 이 추천은 당연히 그 사람이 해야 되겠죠. 열려라 참깨! 아, 진짜 안 열려. 엄청 많이 나왔어요. 자, 보시면 지금 내가 이러고 있다니. 근데 저는 이거 몰드로 사용 안 하고 그냥 사탕으로 할래요. 근데 이렇게 그릇 복제 그런 거 말고 이렇게 하는 게 더 예뻐요. 진짜 예뻐요. 보시면 되게 맨들맨들, 엄청 맨들맨들. <laughs> 뭐지? 진짜 사탕 같아. 보시면 앞에는 이렇게 단 것처럼 보이죠? 뒤에는 완전 맨들맨들, 맨들맨들. 빼보면 이게 다 부러질 것 같으니까 좀 맨들맨들해요. 네, 몰드 추천이 아니고 사탕 추천드리는데 정말 <laughs> 예뻐요. 네, 뭐 굳이 이런 거 안 넣어도 되고 그냥 레진 써도 되고, 네, 되고요. 이거 괜히 넣은 것 같아요. 너무 아까워. 나 이거 몰드 떠야 되는데. 아니 근데 정말 사탕 그냥 이렇게 쓰는 거 정말 예뻐요. 네, 사탕 추천드려요. 사탕. 네, 슈가마루님한테 사탕 추천드릴 거고요. 네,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